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람이 열심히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은 가족을 고센 땅에 살게 하려고 바로 앞에서 해야 할 말을 알려준 뒤 그 앞에 세울 형제들을 골랐고 형제들도 그가 시키는 대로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되도록 바로의 마음을 움직이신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요셉 가족에게 살기 좋은 땅과 능력에 맞는 일이 주어진 것처럼 하나님은 자녀에게 필요한 것과 감당할 만한 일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 과정이 내가 원하는 시간이나 방법과 달라 고달프게 느껴지곤 하지만 야곱의 고백처럼 우리들이 천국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가는 나그네 인생임을 깨닫는다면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큰 그림 앞에 내가 취해야 할 태도는 순종과 겸손뿐임을 깨닫게 됩니다. 가족을 바로 앞에 세우기 위해 최선을 다한 요셉의 준비, 그 노력이 현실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는요, 우리들에게 깊은 통찰을 줍니다. 맡겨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준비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가장 알맞은 자리와 필요한 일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러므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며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겸손하게 나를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